네, 오늘 알려드릴 챔피언은 미스포츈입니다. 미스포츈은 난이도가 쉽고 세서 모든 티어에서 인기가 많은 챔피언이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
우선 초보자분들이 미스포츈을 시작을 많이 하시는데 초보자분들에게 걸맞는 템트리랑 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일단 룬은 유성이 핵심이고 그 다음에 보조룬은 이렇게 빛의 망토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리고 시작 아이템은 도란의 반지를 가져야 돼요. 도란의 반지로 마나 수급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 스킬로 라인전을 좀 세게 갈 거예요. 그리고 초반 라인전이 유성 때문에 좀 강력해질 거고, 단점은 지속딜이 좀 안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일 렙은 W를 찍어줘서 라인을 좀 미는 식으로 하-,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W를 왔다 갔다 하면서 최대한 딜을 빨리 뿜어내고, 이렇게 유성 돌 때 E 한 번씩 날려주고, 네. 미포는 이렇게 Q 뒤에 이렇게 뒤에서 날려주는 게 꼭 핵심이에요. 미니언 뒤로 날려주는 게 저게 필수예요, 필수. 이렇게 W로 이속 증가해주고 nice good. 그리고 일단 스킬은 Q선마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첫 템은 톱날 단검 올려주시고 요우무를 갈게요. 이번에 알려드릴 게 초보자분들을 위한 방관 미포이기 때문에 방관 미포는 어떻게 가는지 알려드릴게요.
적을 처치.
이렇게 딜교환 질 수가 없어요. 베인 같은 애들 나오면 방관 미포 들면 안 질 거예요. 계속 라인전에서는. 어, 그렇지.
학살 중
나이스. 육 렙. 이제 육 렙 되면 이제 전성기 시작이거든요. 아이고. 아, 이건 나이스 땄다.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순간딜이 엄청 세가지고. 아, 나이스. 좋아, 좋아. 이거 밀어줘. 요우무가 떴네요. 요우무가 장점이 쿨 타임이 이게 사십오 초밖에 안 돼서 라인 복귀할 때 요우무 쓰고 방금처럼 민병대 바꿔가면 엄청 빨리 복귀할 수 있어요. 또 미포의 장점 중에 하나가 W로 이속이 엄청 빨라서. 나이스.
진짜 쉽고 세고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이거 킬각 나오거든요. 땄다. 방금 Q에 치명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궁딜로 하니까 순식간에 엄청 많은 딜이 들어가죠. 이속이 베인보다 훨씬 빠르죠? 나이스. 이 땄다 이것도.
중
방금 또 힐이랑 요무 켜가지고 이속 엄청 빠르. 또 빛의 망토까지 들어가지고 힐 쓰면 이속이 엄청 많이 증가해서 궁 쓰는 베인보다 훨씬 빨라요. 그 다음 템은 딱 다시 이렇게 올릴게요. 신발 초반에 갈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이속이 워낙 빨라서 기동신 산 레오나보다 훨씬 빨리 복귀할 수 있어요. 딜 보이시죠? 저라면 무조건 집을 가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졌는데 이러면 제가 채굴을 그냥 공짜로 할 수 있어요. 오히려 궁을 아껴서 킬각 보는 것보다 이렇게 궁 안 아끼고 라인 클리어 하면서 딜 교환하고 집 보내는 게 더 이득이에요. 이러면 포블도 혼자 그냥 다 먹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그냥 엄청 많이 큰 상태가 돼버렸네요. 바로 집 가면 코어템 하나 더 나오죠. 십이 분에 이 코어가 나와요. 다시 요무 끼고 라인 복귀해주고, 다른 애는 미드도 일 코어 나오고 우리 팀 애도 일 코어 나왔는데 전 이 코어 나온 상태네요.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 가장 위험이 되는 판테온이 죽어서 다시 채굴이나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날뛰고 있습니다.
방금 보셨죠? 그냥? 그냥 죽는 거? 쟤도 안 맞아봐가지고 데미지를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어차피 절대 안 죽어. 베인은 죽은 목숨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대포! <laughs> 어시 먹는 것보다 대포 먹는 게 더 좋아요. 이런 미드타워 밀었죠? 하나 더 밀어도 되겠다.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에 말했는데 방관미포로 간다 했잖아요. 첫 템은 요음으로 이동속도 이렇게 도움 주고, 그 다음에 드락사르는 관통력하고 데미지가 세고, 그 다음 템은 좀 고민을 해야 되는데 밤의 끝자락으로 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밤의 끝자락을 간 이유는 말파 궁이라던가 아니면 그라가스의 막 궁으로 토스되는 걸 막아줄 수가 있, 있어서 템을 이렇게 가는 게 좋아요. 조심 조심 천천히. 얘 여기 있어가지고 뒤에 보셨죠 방금? 두 방에 두 방에 죽는 거. 지금 삼 코어까지 엄청 잘 떠가지고 베인 같은 물몸들은 두세 대면 진짜 거의 죽을 거예요. 그렇지. 오호! 그 다음 아이템은 방관템을 가줄게요. 그리고 이제 이 정도면 팔아도 돼요. 지금 궁 딜이 삼천이백이네요. 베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조금만 맞아도 거의 빈사 상태 될 거예요. 한번 각.
쭈빼기.
오, 개꿀. <laughs> 방금 그냥 조금 맞았는데도 그냥 죽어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딜 보이시죠? 다 잡았다. 엄청 세죠 진짜? 아, 아깝다. 피 조금만 있으면 쟤도 그냥 안 죽고 잡을 수 있었는데. 이제 이거 뜨고 그 다음 템은 원래 칠흑의 양날도끼 아니면 수호천사를 가주는 게 좋아요. 세대컷 나이스.